다섯 번째이자 첫 번째 그랜저.
5G Grandeur.
한 시대를 이끌어가는 사람이 있다. 한 시대를 이끌어가는 명차가 있다. 그랜저.
I'm deep to sleep in ancient time.
그랜저 XG. 그가 이끌어가는 큰 세상이 있습니다. 큰 남자의 여유. 그랜저 XG.
내가 이끌어가는 세상. 뉴 그랜저 XG.
Try to remember the kind
참 많이 변한 당신.
when life
멋지게 사셨군요.
and oh so
그랜저. 요즘 어떻게 지내냐는 친구의 말에 그랜저로 대답했습니다.
당신의 오늘을 말해줍니다.
Grandeur New Luxury.
당신의 오늘을 말해줍니다. The Luxury 그랜저.
더 강력해진 심장을 품다.
Grandeur Celebrity.
26년의 혁신으로 완성하다.
New and original. Grandeur.
그랜저 하이브리드.
Grandeur Diesel.
Unexpected lineup. Grandeur Diesel, gasoline, hybrid.
잠깐. 방금 전의 움직임, 당신이 한 건가요?
그랜저를 바꾸다. 그랜저.
배터리를 채우느라 트렁크 공간이나 제대로 나오겠어?